이십이 년 전남 해남 베니하루까 핵꿀고구마 십 킬로그램 이만 이천구백 원 무료 배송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이십이 년 전남 해남 베니하루까 햇밤고구마 삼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판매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산 해남 팜 고구마입니다. 해남 베니하루까 햇밤고구마는 누가 생산하나요? 십 년차 고구마 농사에 종사하면서 경험으로 쌓은 안목은 고객님께 신뢰를 약속할 수 있습니다. 백 퍼센트 국내산이라 안심하고 먹을 수 있습니다. 진심을 담아서 믿을 수 있는 제품만 재배합니다. 올바르게 땅을 가꾸고 좋은 농산물을 생산하는 농부의 정성으로 고구마를 엄선하여 소개합니다. 믿고 주문해주시는 만큼 좋은 품질의 고구마를 선별하였습니다. 세척 고구마가 아닌 수확한 흙 묻은 상태 그대로 배송됩니다. 사이즈 비교입니다. 대, 특상, 중, 한입 사이즈. 고구마 수령 후 즉시 개봉하여 신문지 위에 펼쳐 건조시킨 후 서늘한 곳에 보관해주세요. 판매가격 십 킬로그램 특상 이만 구천구백 원 무료 배송, 십 킬로그램 중 이만 팔천구백 원 무료 배송, 십 킬로그램 대 사이즈 이만 오천구백 원 무료 배송, 십 킬로그램 한입 이만 삼천구백 원 무료 배송, 십 킬로그램 못난이 이만 이천구백 원 무료 배송. 판매가격 오 킬로그램 특상 이만 오천구백 원 무료 배송, 오 킬로그램 중 이만 삼천구백 원 무료 배송, 오 킬로그램 대 이만 천구백 원 무료 배송, 오 킬로그램 한입 만 팔천구백 원 무료 배송, 오 킬로그램 못난이 만 칠천구백 원 무료 배송. 이십이 년 전남 해남 베니하루까 햇밤고구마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계약재배 닷컴.